저기 캐리어
날씨 괜찮은데?
아직 어, 나가면은 근데 비가 안 오네 근데.
그냥 이 정도만 돼도 비 안 오고. 어.
어우, 다르다.
어제 망고 맛이 심한
어, 뭐야?
응?
나 머리 왜 이래?
번역기 돌려야 되나?
번역기.
자, 카메라 그 어플이야?
뭐?
찍으면 번역되는 거?
어, 파파고. 그런가?
음.
맛있어?
맛있어?
응, 괜찮은데? 서울에서 이런 덮밥을 두 번 먹어봤거든? 비교가 안 돼.
너무 맛있어?
응.
나 한 번 먹었는데 친구가 사줘가지고 기억이 안 나, 그 맛이. 비슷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아, 비교가 안 돼서 너무 맛있어?
응. 이따 봐서, 사, 상황 봐서. 제일 시원해 보인다, 이거.
우리도 이제 한 시간 띵가띵가 하는 거임?
어.
음, 너무 귀엽다. 한입거리네. 없어, 없어. 없어. 오, 이거잖아. 이거 오천 원. 응, 이거 짐.
오,
아.
커피. 커피, 커피.
오, 샤워부스. 어?
아,
나 이거 바지택 이렇게 올라가 있었어. 참 진짜 넓어 보인다. 음, 여기 뷰 나쁘지 않다.
좋아?
어.
오,
헉, 약간 더운 바람이긴 하네.
여름이니까 그래도 그래도 너무 좋지.
어. 아키하바라로?
어, 태풍 오려고 그러나?
아, 아, 맞다.
자기야.
이십구쯤, 이십구, 삼십쯤에 태풍 온다 하던데?
맞지? 바람이 심상치가 않은데?
어. 얘네는 가격이 좀 저렴하네.
응.
얘가 제 아빠 아니야?
아빠는 아니고 스승?
지 얘 뭐더라? 아, 스승.
샹크스. 스승도 아니야.
노래 부르는 애 아빠 어딨어?
아, 맞아. 아빠야.
뭐야?
아, 루피 아빠라고 한 줄 알았어.
아, 얘가 그 공주병이야?
아, 맞아.
얘 이름은 뭐야?
행콕.
보아? 보아 행콕?
보아 행콕.
얘 보아 행콕.
응.
얘는 뭐야?
이게 비비라고
아, 아, 아. 들어봤어.
옛날 원피스에 나왔어. 참.
죽었어, 얘도?
아니, 살아있어.
돈이 없어.
아. <laughs> 얼마임? 육백 엔?
육백 원.
오, 즙 짠다, 즙. 됐다.
오.
어, 우와. 래핑이 되어 있네.
진짜 어렵다. 그림을 했어.
와우. 와. 어. 뭐 어디에 난 거야?
레몬 사와.
아!
이거 한식기가 잘했지 자기야.
응.
가비를 좀.
음. 먹어볼게.
맛있어.
응. 아. 오케이. 십, 십, 십. 엄마. Right? 아.
이케아도 있네.
어, 그러네.
약간 우리나라에 서빙해주는 기계 업그레이드 버전인가?
우와. 어, 그거보다 훨씬 고퀄인데?
음.
오케이.
음.
어, 얘 나보고 있었어. 오.
네? 이게 육십오인가요?
이게 칠십오예요.
칠십오?
옆, 어. 위를.
이걸로?
응. 자, 이거?
음. 내가 좋아하는 비주얼이다.
많아 말렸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어. 저거 많이 사가더라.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와, 찐이다.
맛있는데?
찐이다.
맛있어? 피치 맛이야? 음! 음! 젤리 같은 거 들어있네? 오. 와, 미쳤다. 음.
어, 고등어회다.
고등어회야?
어. 소금 사타키?
오.
이거 이 테이블 이름 샐러드 하고 자기가 싫어하는 샐러드.
이거는 샐러드. 어, 내가 싫어하는 샐러드.
약간 센과치히로 음식 같아.
어.
지브리 음식. 되게 예쁘게 생겼어.
되게 큼직큼직하다. 오모테산도가 요거고. 아, 혹시 그거? 자기가 말한 게 그거야? 신어봐. 컬러? 나 위에, 오른쪽 위에. 어.
검은색도 나쁘지 않네. 저 둘 다 검은색이다.
검은색, 나도 검은색 봤어.
맞지?
지금 신고 있는 거지.
어, 어때 보여?
괜찮은데? 예쁜데?
어, 대박.
예쁘다. 까만색도 예쁘긴 한데, 컨버스도.
그래?
어. 다 다녀봐, 저기. 네? 자기 봐봐. 신발.
잘 봐줘.
오백 엔 남았어.
기분 좋으신가요?
너무 좋아요.
다행이다, 사이즈 있어서.
맞아.
와, 진짜 시원하다. 어? 육교 흔들렸어.
왜?
잘 못 느꼈어?
응. 기온 만화만 있네, 여기는.
음. 몇 층이야? 이 층?
아, 씨. 발이 문제가 아닌 가방이 문제.
그럼? 엥?
Yeah, uh, uh, now we, we close, but we will start again at uh, uh five thirty.
five thirty?
Yeah, so we have to close.
Oh my god. 뭐야, 이거 시금치야?
그런가 봐.
갑시다.
몇 개 사갈까?
그래.
한 세 개?
세 개. 궁금해? <laughs> 어? 자기 이거 먹어?
어?
인절미 과자.
먹어본 것 같아.
좋아?
맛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오늘 하나 먹을까?
그래?
지하철 저렇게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折り返しはじゅうはちじごふん発
아,
스시 먹으러 까지
스시 먹으러 또? 아, 그럴 듯.
아니면 마트 갔다가 집에 왔다가 스시 먹지 말고 쉬다가 스시를 먹고 마트 갔다가 돌아올까?
좋아. 오. 어, 아, 아니야. 우리 잘못 왔어. 절로 가야 돼. 우리 그 히츠마부시 먹은 데 라인이잖아, 그치?
저거 아니야?
스시노 미도리.
이건가? 웨이팅?
헉!
맞는 거 같지?
잠깐만. 아, 우리 이게 끝이구나.
어.
약간 먹기 아깝네. 이것도 안 찍어 먹는 거야?
응. 이거 소고기 볶음 맛이지?
아, 근데 이거 먹어봤는데 식감이 독특해.
뭐?
어묵 아니고 뭐 뭉쳐놓은 것 같아.
눈빛 무서워.
오, 타면 되나? 아, 아, 타고 있네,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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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끔?
깜빡했나 보다. 안녕하세요.
아, 다이치 호텔. 다이치 호텔? 신바시, yes.
너무 좋다. 오늘 좀 많이 걸었어.
많이 걸었어.
<laughs> 우리 왜냐면 밥 식당 찾느라고 헤맨 것도 너무. 오.
아,
Thank you. 아, 오백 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Wow. <laughs> 어, 이거 완전 레몬같이 생겼음. 아, 레몬이 아니라 메론. 수박이야? 아, 복숭아네?
자, 자몽, 자몽인데?
어?
메론이다.
어?
이거, 이게 딸기 라떼. 메론 라떼.
대박. 이거 메론. 어, 이거 무슨 메론이야?
이것도 메론. 이거 그 일본 메론.
헉, 대박.
이거 일색이었잖아.
아, 우와, 먹어볼래.
기억나지? 먹어볼까? 이거 잘 봤지, 자기야?
우유, 어, 근데 우유 치고 되게, 아, 이거 먹어볼까?
하나씩 먹자, 왜?
좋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자.
그래, 메론.
내년 되면 사십이 된다는 게 전 서른 넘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좀 약간 좀 느낌이 좀 그래요. 에이, 무슨 소리야. 초상만큼 주책이라고 입사는 아, 그 사자가 되게 크다니까요. 그런 건 없어요. 서른 둘 정도로 돌아가고 싶다 생각하세요.
아, 젓가락 뭐?
어떻게 이런 걸. 같은 취급은 같은 취급하는 거야.
와.
맛있어?
자기야.
달라?
물을 딱 맞췄는데 한국에서 먹는 신라면 컵보다 훨씬 맛있어.
와, 음, 이거지.
맞지?
이거야. 와, 바로 이거, 이게 옛날 신, 옛날 컵라면 맛.
음.
밥 없이 김치만 먹으면 다 먹으면. 너 그런 적 없어? 예술에 돈 안 아끼잖아. 아, 그럼. 옷하고 예술 그 두 가지. 팽팽에 이어서 또 한 번.
진짜 오랜만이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약간 한국의 무슨 과자 맛인데? 먹어보고 말하지 마봐.
음,
똑같이 뭐냐?
맞아.
모든 시간이 저에겐 특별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전년의 해가 마무리되어가며 오래 하셨지 이제. 오래 하셨지.
음, 둘 다 맛있다.
어느덧 마흔여섯 번째 생일이 찾아왔어요. 만으로 마흔다섯. 만으로 마흔다섯.
약간 사십 된다고 유재석 만나서 고민상담하더니 벌써 마흔다섯이네.
멋진 전현무가